네, 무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하고도 이제는 삼월 운세를 봅니다. 무-, 갑진년 정묘월. 이 월은, 이 네 글자는 육십 년에 한 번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운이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 사주팔자가 어떤지, 예, 무슨 색깔이 많은지, 무슨 오행이 많은지, 그리고 여러분 대운이 어떤지 요렇게 간단히 알고 계신다면 저의 이 월운으로 참고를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자, 무토라는 것은 여러분들 이 큰 산으로 비유하잖아요. 여러분들은 이게 이상이 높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이 수직적 구조이다. 수직적이다. 그래서 무토를 가진 분들이 굉장히 직위가 높은 분들은 많다. 그리고 직위가 높지 않아도 내 이상이 높아서 꿈이 크다. 음, 기토랑 다르게 기토는 굉장히 실용적이거든요, 사실. 근데 무토는 굉장히 이상이 높은 분들이다. 어, 그게 공부적으로도, 어, 철학적으로도 마찬가지. 자, 여러분들은 뭐, 많은 걸 감, 감싼다, 인간적이다. 그래서 갑진 정묘라는 거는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이번 달에, 삼월 달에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 십성 있잖아요. 이게 사주를 십성으로만 보면 안 되는데, 자, 이게 편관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정인이에요. 그리고 밑에는 정관이에요. 정인 정관이다. 이건 뭡니까? 여러분들의 회사 혹은 가정에서 올바름을 요구당하다. 음, 이런 거죠. 자, 그러면은 내가 면접을 보러 간다 라고 한다면은 정말 그 그냥 바르게, 어, 나는 이 회사를 위해서 그냥 똑같은 워딩이라도 정말 진심을 담아서 하면은 합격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가정에서의 내가 정인 정관이라는 거는, 어, 아빠로서, 엄마로서, 자식으로서 그 올바름을 요구당하다. 그리고 요즘 뭐 선거 기간인데 면접 보러 가면은, 아, 당신은 요렇게 해서 선거법 관리 요런 걸로 뭐, 어? 뭐 벌금 냈었어. 안 돼. 이런 것들을 요구당할 수 있어요. 예, 그런 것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이렇게 좀 <laughs> 반성을 하는, 뭐 잘못했는지 반성을 하는 한 달도 될 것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음, 모든 것을 이제 포용을 하시는 분들인데 너무 이렇게 올바름을 요구당하다 보니까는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운동으로 좀 날려버리시는 게 좋겠다. 땀 좀 내고, 어, 조깅도 하고, 요가도 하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정인 정관이라는 건 그래도 좋은 거죠. 길신이죠. 그래서 승진수가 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물상 좋아하잖아요. 또 물상으로 한번 봐보면, 갑진년이라는 거는 이렇게 나무가 하나 섰어요. 여기가 옥토예요. 진토라는 거는. 근데 여기 나무가 하나 더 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정화라는 이 스탠드 있잖아요. 예쁜 스탠드로 이렇게 비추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병화로 저, 지난달에 이렇게 넓게 비췄는데 이러면은 너무 뭉뚱그럽고 요거는 너무 한 곳에만 집중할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하지만 올바름을 요구당하라는 거는 전체를 보라는 거예요. 숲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주장이 너무 좀 더 강하지는 않은가 이런 것 좀, 좀 살펴보시고 그것이 굉장히 논리적인 것인지 대중적인 것인지 좀 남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때로는 좀 까칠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냥 눈 감고 넘어가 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운이 있냐? 무토분들은 예, 진토를 요렇게 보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월, 사월 단기적 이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다. 사주에 이제 수가 많은 분들, 겨울생들, 어, 단기적인 투자는 괜찮다. 뭔가 좀 매매, 어, 내가 매입하는 거 괜찮다. 이런 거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정인이 들어오는 것, 안정적 자산이죠. 근데 안정적 자산인데 여러분들이 봄생이다, 여름, 특히 여름생이다 이런 분들, 목화가 많으신 분들은요, 그냥 매도해도 괜찮, 팔아버려도 괜찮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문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할 수가 있다. 어, <laughs> 여권 있으면 이제 뭐 비자 이런 걸로 통해서, 어, 또 외국과의 관련, 뭐 여행도 갈 수 있는 거고, 이런 것들 있다라고 볼 수 있으면서, 이게 인오술, 신자진 요 순서대로 한번 쭉 보아보도록 하죠. 근데 무인일주 볼게요. 아, 무인, 호랑이 깔고 계시는 분들이잖아요. 자, 무인이란 글자가 이게 상당히 멋있는 글자예요, 여러분들은. 자, 정묘를 만났다. 무인이라는 글자는 이 생지에 있다. 정묘는 병지에 있다라는 거. 이게 약간 좀 활발한 글자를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직장에서의 움직임이 좀 많아진다. 그리고 여러분들 책임이 좀 늘어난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편관을 원래 깔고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내 심리, 마음가짐 자체를 벌써 난 어려운 것도 해낼 수 있어 라고 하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 목기운이 더 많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서서 막 하려고 그래요. 어, 어디 가서 이제 회식해도 내가 돈 더 내려고 하고 더 힘든 일 하려고 하고 이러거든요. 음, 내가 만약에 소방관이다 그러면은 그 매뉴얼대로 하면 되는데, 어, 내가 저 사람 구하려고 더 들어가서 내가 화를 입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해진 매뉴얼대로 하고 너무 오버하면 안 된다. 너무 오버하는 순간 돈이 더 나갈 수도 있고 체력이 더 나갈 수도 있다. 그래서 건강검진 여러분들은 받아보시는 것이 좋고, 자, 그래도 겨울생이나 가을생 분들은 이 목기운이 그래도 굉장히 이 소중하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고 여러분들 자격증 따려고 노력하고 영어 공부 뭐 이제 밑에 애들이 막 치고 올라온다 그러면 내가 외국어 공부도 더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좋다라는 거예요. 스트레스 덜 받고 건강 챙기고, 어, 더 움직이고 취미생활 하면서 막 여기저기 좀 여행도 다니고 이러면 좋다. 자, 보너스 타로 카드 뽑아봤는데요. 을축이네요. 자, 여러분들 중에서는 분명히 이 재물운, 어, 재물운이 좀 생길 것 같고, 또 나라의 도움, 우리 회사에서의 나의 보너스, 그리고 승진수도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재능을 넓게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무오일주. 아, 이게 또 이 말을 깔고 계시는 분들, 무오는 왕, 장성살 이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이제 정묘가 들어왔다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예, 정인, 편, 정관이에요. 자, 장성살인데 정인 정관이 들어왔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격증을 엄청 써먹어야 되는 거고, 내 자리에서 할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밑에 직원 때문에 내가 좀, 어, 골머리 썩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할 일 얘기는 해야 돼요. 내가 위에 직원한테 조금, 어, 혼났다 그러면은 나도 이 지휘 체계로 해가지고 확실하게 해야 돼요. 뭔가를 확실하게 한다. 자를 사람 자른다. 여러분들 뭐, 어, 영업장 운영하고 계신다면 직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이런 같이 해서는 안 될 사람이다 하면은 진즉에 같이 이렇게 딱 갈라선다라는 게 있어요. 파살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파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장 이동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고요. 어, 연봉 높여서 좀 가시는 분들이 있다. 여러분들이 가을 겨울생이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기회가 온 거거든요. 이때 움직여 버린다라는 거예요. 음, 자, 오묘 파살이라는 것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또 내 <laughs> 뭐 품위가 약간 손상된다, 내 체면을 약간 깎아먹는다 이러면 기-, 기분 엄청 나빠질 수 있는 한 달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리에서 딱 지킬 거 지키고, 그리고 담백하게 할 말하고 칠 때 치고 빠질 때 빠지고 이러면 좋다. 자, 타로 뽑아봤는데요. 병신이 나타났어요. 역시나 음, 여러분들 중에는 재물 운 올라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어떤, 어, 자격증 취득, 또 문서 취득, 그리고 시험 합격하시는 분들 꽤나 있을 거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재능을 쫙 펼쳐버리면은 아주 좋은 한 달이다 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무술일주. 무술일주야말로 정말 큰 산의 기운을 가진 분들이다. 이 갑진이라는 이 역할, 이십사 년도의 역할은요, 이제 같이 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리면서 그 중에서 경쟁해야 된다라는 그 와중에 정묘라는 달을 맞이했습니다. 지난달보다는 조금 수월하게 갈 거예요. 음. 그래서 지난달에 좀 빡셌던 것들이 이제는 안정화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묘술합이라는 건 내가 키를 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 어쨌거나 묘술합 화가 되고 막 목화 기운이 많아진다라는 거는요, 뭔가 좀 승진하고 합격하는 수는 좀 높거든요. 하지만 요럴 때의 가정에서의 혹은 친구들끼리의 관계가 좀 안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것 있습니다. 자, 무역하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 더 뭔가 좀 세계화가 되겠죠. 자, 내가 유튜브를 한다 그러면은 어, 미국에서만 보고 일본에서만 봤는데 어, 저기 노르웨이에서도 보고 핀란드에서도 보고 동남아에서도 보고 이렇게 좀 넓혀가야 된다. 음. 넓어질 텐데 넓혀가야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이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공격적인 모습은 보여줘야 돼요. 특히나 사주에 토가 너무 많으신 분들은 그러합니다. 자, 과숙살 고신 이렇게 나왔네요. 어떤 여인이 밤에, 달 밤에, 금음 달 밤에 불을 딱 켜고 혼자 바람 부는데 싹 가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뭔가 좀 외로울 수도 있는 한 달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 친구, 가족한테 더 잘해야 된다라는 그 카드입니다. 예, 여러분들 배우자한테는 특히나 더 그래요. 자, 이렇게 무술일주 봤습니다. 네, 무신일주. 자, 무신이라는 글자는 토생금해서 이 식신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그러면 이제 갑진년이라면은 굉장히 이 열정이 늘어난다라는 것이거든요. 여러분들 약간 이제 공격적으로 된다라는 것이에요. 음, 내가 당하고만은 못 산다. 음, 공격과 방어를 적극적으로 한다. 이거는 뭐, 뭐예요? 전투적이다. 그리고 그렇게 운 따라 전투적으로 가져야 돼요. 갑진년이죠. 그러면은 내가 무언가를 탁 단기적이든 아니면은 장기적이든, 그것이 단기라면은 여러분들 일 년, 일 년 내에 있는 육 개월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장기적이라면 삼 년, 그리고 사 년, 혹은 십이 년 계획 이런 거 세우는 거 좋아요.
좋다. 이때. 어. 그러면은 정묘월이다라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들한테 정인이라는 거 들어오잖아. 그러면 요 계획 속에서 공부하고 그 다음에 내가 뭔가를 매입하는 것, 문서 취득하는 것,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다라는 것이 묘신이 원진 귀문 관살입니다. 그러면 이때는 이동도 해도 좋다. 그러면 매월 연 삼월에는 묘신 귀문이 드는데 그러면은 이때 매년, 매년 그럼 귀문 관살 드냐? 그렇죠. 근데 그 위에 글자가 뭔지를 봐야 된다. 그래서 관인상생하죠. 음. 연봉 협상에서 올리고 그 다음에 내 회사에서의 승진하기 위해서 경쟁해야 되는 것이고 공부해야 되는 것이고. 자, 이 귀문관살 들었는데 뭔가 여러분들, 어, 부모님 건강은 좀 챙겨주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역마살의 글자를 가진 분들이라서 이제 딱 시작하는 거, 정말 이제 시작하면은, 어, 여러분들, 어, 무진 이렇게 이게 들어왔다라는 거는 재물 기운으로 쭉쭉쭉쭉쭉쭉 나간다라는 거예요. 연살 목욕입니다. 도화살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심에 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를 꾸준히 반복 반복 반복하다 보면 반드시 결과물이 있다. 여러분들은 쭉 길게 가다 보면은 겨울, 가을 겨울에는 재물은 쫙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정묘라는 글자는 음, 나한테는 좀 쪼무레기 같은 글자가 좀 들어왔다. 약간 신경 쓰이긴 하지만 꾸준하게 해나가면 된다 라는 것입니다. 자, 무신 받고 다음 무자. 자, 무자는 우리 좀 특별한 글자예요. 토극수 해서 이거를 정재를 갖고 계신다. 이 돈의 기운을 갖고 계신 분들이잖아요. 자, 정묘다. 그러면 갑진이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가을생이다, 겨울생이다, 사주에 수가 너무 많다, 금이 많다, 수가 많다 이런 분들은 이때 목화기운 들어왔을 때가 기회라는 거예요. 기회. 에, 무자. 무자분들한테는 기회다. 무슨 기회냐? 내가 뭔가를 살 수 있는 기회다. 뭔가를 <laughs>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어떤 빈티지 물건을 사놨어. 음. 이 투자죠, 투자. 사놨는데 나중에 이게 돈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투자할 수 있는 어, 기간이다. 여러분들한테는. 음. 자, 그리고 자묘 형살이 왔는데 요렇게 딱 인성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뭐 집이다, 사무실이다 이런 것도 이동도 할 수 있지만 조금 리모델링 할 수 있다. 그래서 투자한다라는 게 뭡니까? 또 돈을 좀 들여가지고 더 낫게 나아간다라는 것이요. 더 큰 걸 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자아진 합이잖아요. 내가 무언가를 딱 중심에 있고 시작하면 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너스 뽑아봤는데요. 어, 무자가 나타났습니다. 어, 이럴 때는 참 기분이 좋죠. 여러분들이 무자일주인데 무자 글자가 나왔어요. 재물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겠죠. 이 카드가 팔십 장이 좀 넘어요. 팔십 장인가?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무자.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무자분들 삼월달 아주 행복하실 것 같아요. 네, 댓글도 주시고요. 자, 무자 끝나고 다음 무진. 무진 역시 이 무를 깔고 계시는 분들이다. 무진과 무술은 다르다. 굉장히 이 실용적인 분들이에요. 실용성이 있는 분들이니까 어, 나한테 실리를 찾아가는 분들인데 여러분들 이 정묘가 왔다 그러면은 뭘까요? 윗사람의 도움 분명히 실리적으로 받는다. 윗사람의 도움도 받는다. <laughs> 예를 들어서 요즘 이제 선거철이다 보니까 뉴스를 좀 보는데 저도 여러분들이 이제 뭐 선거에 나간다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이게 공천을 받는다 이런 거잖아요. 윗사람의 도움이 있다. 나를 뭔가 어딘가 꽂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정인, 정관이라는 겁니다. 나를 어딘가에 이렇게 딱 자객 공천으로 꽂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 그래서 윗사람들한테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회사 스트레스는 좀 받을 수 있지만 내 세력을 좀 만든다. 음, 이러면 더 좋을 거예요. 내 세력을 만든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밑에 사람한테도 잘해주고 또 친구들한테도 뭔가 좀 정보 좀 얻고 서로서로 공유하고 내 생각만 하지 말고 서로 공유하고 좀 어, 비위 좀 맞춰주고 이러면 아주 좋다라는 것이죠. 자, 보너스 타로 카드를 뽑아봤습니다. 정해입니다. 정해. 이 관운이 들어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승진수라든지 취직수 이런 것도 굉장히 높아지는 분들입니다. 네, 이제 회사 들어간다, 아니면 내 회사 차린다, 간판 올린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좀 투자해가지고 조금 더 길게 멀리 볼 수 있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사주에 수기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상당히 좋은 달일 거예요. 재물운으로도요. 자, 이렇게 무토 다 봐봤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릴게요.